잡았다. 대체 너 오늘 어디 있었던 거야?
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사실 할 게 막 있다기보다는 근황보고라고 해야 되나? 아니 뭐 다른 건 아닌데 그 옛날에 올렸었던 그 봄여우 근황병림픽 있잖아. 그 영상 보고 누가 봄여우 아니고 짜가다, 내가 뭐 조작친 거다 이러고 한동안 글을 좀 도배를 했던 적이 있어요. 아 잠깐만, 이걸 이렇게 짧게 말하면 영상거리가 없는데? 잠깐 다시 해야 되나? 아 잠깐만, 어떻게 해야지? 여러분들 다시 찍을까요 한 번만?
Take two!
얼마 전에 그 봄여우 근황병림픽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보셨을 텐데 그 근황병림픽 영상 갖다가 여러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도배를 했었던 사람이 있어요. 봄여우가 진짜가 아니다, 봄여우를 불러내려고 일부러 류으미가 그 신상을 퍼뜨려가지고 자작극을 한 거다, 뭐 이런 내용의 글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, 아 지금부터 한 달 정도 됐었죠. 제가 신경을 잘 안 쓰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. 근데 며칠 전에 봄여우가 저한테 연락을 했습니다. 저는 봄여우가 아닙니다. 저는 봄여우의 자아를 쓰고 있는 어쩌고저쩌고를 굉장히 길게 적었는데, 아 그래서 그 문체를 갖다가 당시 봄여우를 알던 인물들 몇몇에게 물어본 결과, 그 일반적이면은 글이 예를 들어 한 30줄이 넘어가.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? 아니 그거 말고 니들이 적은 거 안 본 거 말고. 예 맞습니다. 예, 줄바꿈을 하는데 봄여우가 5년 전부터 꾸준하게 어떤 긴 글을 써도 줄바꿈을 하지 않아요. 아 휴먼 봄여우체로 그대로 적어놓고 나 봄여우 아니에요를 하더라고. 그래서 아까 전에 가네랑 그거 봤었는데, 아, 이 씨발새끼 봄여우 맞는데 씨발새끼 또 환생하려고 이 씨발새끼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. 그 봄여우 맞아요 하고 사실상 자백하고 환생하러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그 글 이후로 디코도 차단당했거든요 또. 아, 그 글을 보면서 느낀 게 얘가 원래도 커뮤니티 글 같은 거 보니까 지 이름 검색하다가 이거 주작이다 이래가지고 얘도 지금 편승해가지고 같이 저러고 도망간 것 같은데, 아 이게 지가 쓴 글에다 지가 호응해서 그렇게 도망을 간 건지 아니면은 누가 그런 글을 자꾸 쓰는 건지. 그런 글을 쓰는 사람이 사실 용의자가 몇 명은 떠오르기는 해요. 생각을 해보면은 용의자를 좁히면은 나랑 우결했던 사람들에서 좁히는 게 가장 좀 말이 되지 않겠나 싶긴 한데.